예요?
오케이, 가자. 이겨야 됩니다. 세레모니 와야 돼. 스타터 five. 어, 봐줘야겠다. 어, 못 갔다. 오케이.
아!
<clears throat> 오케이. 작아 보이네. Good shot, good shot. 연습하고 있던데. 아, Good D.
그래.
런니.
어!
어. 아, shoot up, shoot up이죠.
네, 슛업이에요, 저거.
어, sorry. 어, 꼈다. 다행이다, 씨. 예. 사 초. 스.
음.
어, my 피지.
아우, 씨.
와, 씨, 이거 못 가겠는데? 못 가겠는데? 아씨.
아.
오.
My God. 지면 나 강종해야 되는데? 모션 못 보는데? 아씨, 그냥 둘이 와버리는데? 수비해야 된다. 스위치도 안 되겠는데, 센터랑 저도. 유마가 해주겠지. 어우, 씨, 센데?
아우.
<clears throat>
더, 제동이 나보다 높아.
어, 피마 커팅. 오케이.
저, 저.
<clears throat>
저 새끼 나만 보고 있어, 씨.
아이, 또. 왼쪽 좋아한다, 쟤. <clears throat> 다리. 피마 컷. Nice. 동점. Good D.
Nice.
아, 아깝다. 뭐야, 이거. 오, 이거다. 어, 위험하다.
오, 씨.
음.
둘 다 갔어요, 얘네. <clears throat> 그 D. 그,
커팅 갈라나?
아, 컷 들어올 수도 있어. 내가 볼게. 체력 없어요. No 스태미나. 막았어, 막았어. Good.
상대락 D.
아씨, 드리블 패스.
아이, 저거네.
아, 고민했어. 코너 갈지 top 갈지.
안 털리는 게 다행인 것 같은, 방금.
그런데. 아, 아깝다.
어우.
저게 얼음을 풀어주려고 할 것 같은데 그냥 쏘네. 예. 너 긁으면 너 사망이잖아. 안 되겠다. 이거 들어가게.
어, 밀려, 밀려, 밀려. <laughs> 씨.
나리. 오케이. 저 락디 얼음을 계속 끌고 가야겠는데.
응.
<clears throat> 저 풀어주면 안 되는데. 저 리턴 조심해야 돼. 저 막 개빡세. 따 봐줘야 되네. <clears throat>
아, 빠르네, 제동.
쟤 힘이 세요? 비기?
나보다 세요.
아, 구십오 이상이에요? 그거 뭐예요? 빨파예요?
네, 빨판데, 제동 일단 나보다 엄청 높고.
응. 아,
아이고, 나온 줄 알았다.
예.
어, 들어가네?
예.
음.
<clears throat> 무조건 이겨야 돼 이거. <laughs> 도끼 품었어. 백 퍼센트 올리는데 씨.
털! 아우!
잠을 내가 얼마나 안 잤는데.
아우. 가던, 씨.
아, 아깝다.
아따.
디, 디마예요 얘? 안 바꾸네 이것도. 오케이, 체력 있거든요.
야씨.
오케이.
둘 다 들어오네.
음, 쟤 계속 가더라고 락이. 그래서 롤 들어왔을 때 뒤로 빼면 돼.
엄마 굿디 굿. 아깝다.
까비.
아, 봐줘야 된다. 어쩔 수 없어. Good, good. 이거, 어, 빨리 슬립을 보고 둘이 가나 봐주세요.
애들.
네, 이렇게. 그러면 빼면 되거든요.
안 잘리네, 그래도. 적극 가야겠다, 이거는.
음, 가줘야 돼. 이점 먹는 게 나아.
음.
오케이. 나이스. 좀 아카티. 굿.
오.
음.
적극 나가야겠다, 이거.
아, 아깝다. 영광의 순간 봐야죠. 와, 뭐 지금 전 세계에선 베테랑 원, 투도 나오는데 아시아에선 내가 제일 빠르거든요. 음, 오늘, 오늘 기준 칠십일 등, 이 등? 하, 갈 길이 아직 먼데 그래도 보상이 악셀레이터라. 원거리 무리할 것 같은데? 아, 무리 안 하네. <clears throat> 이거 롤각 먼저 보세요. 둘이 들어가나 봐줘요. 안 되겠다. 다시 나올게.
오, 너 그러다 간다.
<laughs> 아드 한 개였는데 개꿀. 나이스.
왜?
가자. 스타터 파이브. 테이크, TakeOver Accelerator.
우.
아, 너무 힘들다 올리기 진짜. 아. 워크온에서 올리고 왔어 일부러. <laughs> 와,
이야.
다음이 이제 베테랑이네. 아, 힘들다. 악셀레이터 잠금 해제. 절반, 절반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다, 그죠? <laughs> 이제부터 엄청 힘든데. 개수로는 절반. 열 개째 왔어. 후. 요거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. Takeover가 얼마나 사는지.
응, 얼마 차는지 한번.
십 퍼센트 정도 산다고 하거든요. 확인해봐야겠다.
무시 못하지.
스타터 파이브. 빨리 온 건지 늦게 온 건지 모르겠다.